싼타페 15년 전 14년 10월식입니다. 어제 매입했고요. 본리동 롯데캐슬에서 개인으로서 매입했습니다. 먼저 외관 보시겠습니다. 광택 작업 좀 안 낸 상태고요. 세차만 제가 물 뿌려서 한 상태입니다. 광택 안 내도 될 것 같습니다. 외관 보시면 깨끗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실내 한번 보시겠습니다.
피력된 행사 의지를 표명한 서신까지 받았다며 절차에 따른 것이었다고 반박하고 있습니다.
프리미엄 모델이라서요. 이게 매뉴얼 커튼이 있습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고, 시트는 남자 혼자 타고 다니는 차라서 뒷시트는 거의 사용하지 않은 상태로 있습니다.
감리위원들은 31일 3차 회의를 한 번 더 열고 마지막 검토를 할 계획입니다. 감리위원만 참석한 채 이에 대한 마지막 결정을 내린 뒤 다음 달 초에 열릴 증권선물위원회에 안건으로 CBS 뉴스 홍영선입니다.
라디오 틀어놔서 라디오 소리가 들리네요.
6.13 지방선거의 평균 경쟁률이 4년 전 6.4 지방선거 수준으로.
72,000km 주행했고요. 아트란 내비, 순정형 내비 적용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고요. 프리미엄 모델이라서 클러스터 이오나이저 장착되어 있습니다. 실내도 거의 세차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시트 상태 헤어져 있는 상태였고요. 내가 통풍 시트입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도 여기 약간 주름 있는 거 외에는 굉장히 깨끗한 상태입니다. 핸들 리모컨, 핸들 커버, 가죽 시트 커버 씌워놓지 않았는 상태에서도 깨끗한 거 보실 수 있고요. 엔진룸 열어보겠습니다. 광택 작업 안 하는 상태라서 엔진룸은 그대로입니다. 엔진 소리도 이제 목소리 잘 안 들리더라고요. 나중에 촬영하다 보니까. 사고는 삼각대 사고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본네트 볼트에 핀 흔적이 있죠. 돌아간 흔적이 있습니다. 펜더도 이 안쪽에 보시면 안쪽 나사 손가락이 보이는지 모르겠네요. 예, 살짝 보여요. 여기 보시면 역시 돌아간 흔적이 있습니다. 교환서도 본네트 교환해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 펜더를 보시면 무광이고요. 그 다음에 저쪽 안쪽에 볼트 체결 보이십니까? 손가락이 돌아간 흔적이 없습니다. 반면에 본네트는 이렇게 돌아간 흔적이, 나사 체결 흔적이 선명하고요.
그래서 본네트하고 저쪽 운전석 쪽 펜더 교환 이렇게 나올 것 같고요. 안에 인사이드 패널은 안쪽 들어가 보시면 뭐 화면으로 잘 보이진 않는데요. 볼트 풀린 흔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두 개 교환 나올 것 같습니다. 화면으로 바라봐야 알겠지만 전선 넓지 않게 잘 보이는 편입니다. 도색 흔적의 차이가 없기 때문에 이쪽 휀다 교환됐는데 문짝하고 두 가지 퀄리티 차이가 없습니다. 문짝은 예, 자기 거, 예, 원래 공장에서 출고한 그대로고요. 펜다만 교환됐습니다. 그런데 이쪽에 보시면 도색 차이 나지 않습니다. 작업이 잘 되어 있는 편이고요. 차주가 뭐 살짝 교체하다가 기스 나서 자기 돈으로 그냥 수리했다고 합니다. 보험 처리하려고 하니까 자기 부담금도 부담되고 또 보험 수가도 올라가서 그냥 자비로 수리했다고 하시는데요. 간단한 수리라서 뭐 깔끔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이렇게 뭐 외관 보시고요. 네, 여기까지 보시겠습니다.